우리는 언젠가 모두 떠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를 꺼내는 건 쉽지 않습니다. 죽음을 이야기하면 갑자기 분위기가 가라앉고 누군가는 불길한 소리라며 손사래를 칩니다. 마치 그런 말을 하면 정말로 죽음이 가까워질 것처럼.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생각하지 않는 척하며 살아갑니다. 준비할 시간이 충분하다고 믿으면서. 그런데 정말 시간이 충분할까요? 죽음을 준비하는 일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는 그 문제를 외면하는 데 익숙합니다. 아직은 이르지 않을까? 그런 건 나중에 고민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나중은 과연 언제일까요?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정작 가장 확실한 미래, 언젠가 반드시 찾아올 그 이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꺼립니다. 그렇다 보니 살아있는 동안 고마운 사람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미안했던 사람에게 사과하는 일도 쉽지 않습니다. 마음속으로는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막상 입을 떼려면 망설이게 됩니다. 너무 갑작스럽게 그런 말을 꺼내면 상대가 의아해 할까봐 걱정되고 때로는 내 마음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을까봐 두렵기도 합니다. 언젠가 기회가 올 거라고 믿으며 미루지만 그 언젠가는 항상 미정입니다. 내 물건을 정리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롱 깊숙이 넣어둔 오래된 옷들, 책장에 꽂힌 낡은 책들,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막막한 서랍 속 물건들. 그것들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내 삶의 한 조각이기에 쉽게 놓을 수 없습니다. 오랜 시간 나와 함께 했던 것들을 손에서 놓는 일이 마치 내 삶을 정리하는 일처럼 느껴져서 괜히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그렇다고 남겨진 이들이 나 대신 정리해 주기를 바라면서 모든 걸 그대로 두는 게 과연 좋은 선택일까요? 누구나 떠나고 나면 남겨진 사람들이 정리해야 할 것들이 많아집니다. 기억뿐만 아니라 흔적도 그렇습니다. 그러니 미리 조금씩 정리하는 게 맞다는 걸 머리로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막상 실천하는 건 어렵습니다. 내가 직접 내 삶을 정리하는 게 어쩐지 끝을 준비하는 일처럼 느껴지고 그게 마치 모든 걸 포기하는 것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리한다는 것은 떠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지금을 더 온전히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을 조심스러워합니다.
가족 앞에서 그런 이야기를 꺼내면 어색한 공기가 감돕니다. 어떤 사람들은 불길한 소리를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마치 죽음을 미리 입에 올리면 금방이라도 닥쳐올 것처럼 여깁니다. 하지만 죽음을 준비하는 것은 체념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더 깊이 바라보는 태도입니다. 언젠가 맞이할 마지막 순간을 미리 생각해 본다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방식도 달라질 것입니다. 감사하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 사랑한다는 말을 미루지 않는 것도 삶을 정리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살아있는 동안 할 수 있는 말들이 있는데도 주저하다가 끝내 하지 못하면 남겨진 사람들의 마음에는 커다란 공백이 남습니다. 떠난 뒤에 후회할 것들을 떠나기 전에 정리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스스로에게 그리고 남겨질 사람들에게 할 수 있는 마지막 배려가 아닐까요? 물건을 정리하는 것도, 감정을 정리하는 것도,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것도 결국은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남겨질 사람들에게 혼란을 남기는 대신 조금이라도 덜어주는 용기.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 대신 남아있는 순간을 더 소중히 여기는 용기. 그 용기가 있다면 우리는 더 가볍고 단단한 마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삶을 정리하는 일을 미루지 않기로 했으면 합니다. 감사할 사람에게 감사하다고, 미안한 사람에게 미안하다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한다고 조금 더 자주 말해 보았으면 합니다. 내일이 당연히 찾아올 거라고 믿기보다 오늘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말입니다.